아버지라는 직업. 아버지라는 직업이 있을 수 있을까? 사랑과 결혼을 생각하고 있는 분들에게는 상상도 할 수 없는 원망스럽고 저주스러운 개념으로 들려질 것이다. 결혼을 취직으로 생각하는 여성들을 보는 것 같은 환멸을 느낄지도 모른다. 사랑과 결혼은 그만큼 존귀하고 지성스러운 마음의 위치를 차지하고 있겠기 때문이다. 그러나 생각을 돌이켜본다면 이 세상에 사랑이나 결혼에 못지않게 중대한 일들이 얼마든지 있지 않을까. 군인도 하나의 직업이다. 그러나 유사시에는 생명을 내걸고 싸우는 직업이다. 예술도 때로는 하나의 직업이다. 그 속에 모든 정열과 인생관을 퍼붓고 살아가는 평생의 직업이기도 하다. 우리는 직업란에 신부 또는 목사라 적는 사람들을 볼 수가 있다. 그들은 한평생의 직업을 성스러운 사업에 두고 있지 않은가. 어떤 의미에서 아버지도 하나의 직업성을 가진다고 보아 반드시 책망의 대상이 되어야 한다고는 생각되지 않는다. 뿐만 아니라 여러 자녀들을 슬하에 기르면서 대외적인 활동에까지 참여하는 책임을 지게 되면 아버지로서의 일도 상당히 직업적인 성격을 가져오는 때가 많다. 다음과 같은 일들은 어떻게 처리했으면 좋을지 모르는 아버지로서의 책임감일지 모른다. 상당히 더운 이른 여름날이다. 방에서 책을 들추고 있는데 문 밖에서 신 벗는 소리가 들린다. 아마 초등학교 졸업반에 있는 제이의 동작인가 싶었다. 문을 열고 들어서더니 다녀온 인사를 한다. 응, 오늘은 좀 더웠지. 이마에 땀이 다 났구나. 나가서 세수부터 해라. 훨씬 자란 아들놈이 퍽 대견스러워 보였다. 예 하고 대답을 하더니 밖으로 나가다 돌아서서 아버지, 응, 아버지도 장가를 갔습니까? 라고 묻는다. 나는 잠시 어이가 없어서 묻는 놈의 얼굴을 넘겨보다가 그건 또 왜 묻니? 오늘 내 친구의 형님이 장가를 갔어요. 그래서 떡이랑 국수를 얻어먹었는데 아버지도 장가를 갔는지 생각이 안 나서 물어본 거예요. 그래? 그런데 생각해보니까 아버지가 장가를 갔을 것 같으냐, 아직 안 갔을 것 같으냐.
한참 생각해 보았는데 확실치를 않아요. 그런 건 보았어야 알겠는데 도무지 본 기억이 없어요. 그거 참, 어서 세수나 해라. 그런데 누구 보고 물어보진 않았니? 아니요, 나 혼자 그저 생각해 봤을 뿐이에요. 그래, 어서 세수부터 해라. 이렇게 우물가로 내보낸 뒤 나 혼자 걱정하는 것이었다. 키는 나만큼이나 크고 점잖기는 중학생 같은 놈의 질문이니 말이다. 그런데 그놈만이 그런 것이 아니다. 이번에 중학교 일 학년에 입학한 딸이 또 며칠 전에는 가만히 있자. 신랑이 여자든가 신부가 여자든가 아버지 누가 여자예요? 묻는 것이었다. 하도 어이가 없어서 신랑이 여자지 신부가 여자라니 아직 그것도 몰라? 슬쩍 놀려보았더니 아 참 비슷비슷하니까 알 수가 있어요 라는 것이다. 야, 그것이 무슨 숙제냐? 아니, 얘기책에 나와서 그래요. 천연스럽게 대답하지 않는가. 물론 나는 여러 해 동안 학교에서 교편을 잡았다. 성교육에 대한 얘기를 듣기도 했고 생각도 해본 셈이다. 그러나 이런 어린 것들에게 어떻게 성교육을 했으면 좋을지 알 수가 없다. 우리 애들이 철이 늦기란 이만저만이 아니다. 초등학교 삼 학년짜리 계집애가 있다. 제법 우등생도 되고 머리도 퍽 좋은 편이다. 그런데 어떤 날은 내 동생 순이는 어머니가 낳고 난 아마 할머니가 낳았을 거다. 코 생긴 걸 보니까 내 코가 할머니 코와 꼭 같지 않아 라는 것이다. 옆에 있던 삼촌이 어이가 없어서 그럼 어머니는 누가 낳는데 물었더니 글쎄 아버지가 낳았을까? 라는 대답이다. 식구들이 온통 웃었다. 그러나 장본인은 아무 이상함도 없다는 듯이 또 책만 읽고 있지 않은가. 답답한 일이다. 이런 자녀들을 기르는 아버지의 직업이란 참으로 따분한 일이다. 삼 년 전의 일이다. 초등학교 삼 학년에 다니는 유놈이 늦도록 돌아오지를 않았다. 저녁때가 됐는데 이상하다고 기다리고 있을 때 대문 소리가 났다. 할머니가 보시더니 유가 왔다고 안심을 하시는 모양이다. 학교를 끝내고 북아현동 친구네 집에 갔댔어. 땀을 닦으면서 식탁으로 끼어앉는다. 그래, 친구네 집에 갔더니 볼 것이 많이 있던?
아내는 어디까지나 교육적인 효과를 노리는 질문이다. 응, 가보니까 굉장하더라. 이 층 집이지 피아노가 있고 지프차도 있고 전화가 다 있더라. 친구네 집에 가보니까 우리 아버지는 아무것도 아니더라. 공연히 집에서만 야단이지. 친구네 아버지는 아주 근사하더라. 는 것이다. 모두들 한바탕 웃었다. 나는 도무지 무어라 할 말이 없었다. 그놈의 판단에 잘못이 없었기 때문이다. 입맛이 향그럽지 않아 같이 웃다가 식탁을 물러나왔다. 그랬더니 큰 놈이 유에게 무엇이라 설명을 하는 모양이었다. 넌 돈만 많이 벌고 큰 집에서 살면 그것이 제일인 줄 알아? 그래도 우리 아버지는 철학자야. 교수도 괜찮은 거야. 라는 소리가 드문드문 들려왔다. 그러나 유놈의 주장은 또렷했다. 철학이 다 뭐야. 너 한번 친구네 집에 가봐라. 문제가 아니야. 라는 것이다. 곤란한 일이다. 저놈들에게 인생을 논할 수도 없고 가난의 미덕을 설명할 수도 없자는가. 게다가 월사금도 밀리고 책 한 권도 못 사주게 된다면 그 꼴이 무엇인가. 아버지의 직업이란 좀체로 쉬운 일이 아니다. 이런 일이 있은 지 얼마 후 나는 교수실에서 선생들이 빚에 쫄려 고생하는 얘기를 듣고 있다가 지금의 얘기를 꺼냈다. 모두들 동감이라는 듯이 한참 웃어댔다. 영문과에 계시는 모 교수가 내가 큰 놈이라면 아버지는 밤낮 쾌쾌 골아다니면서 키르케고르는 무엇하는 겁니까? 그랬겠는데 라고 해서 또 한바탕 웃었다. 바로 그때 내 키르케고르의 책이 번역되어 출판되었고 교내 기관지에 그에 관한 논문이 발표되었던 때문이다. 참말이지 자식들을 위해서는 키르케고르만 찾다가 쾌쾌 골아 살아도 안 되겠다 싶었다. 그러나 그놈들에게 무엇이라 변명을 한단 말인가. 그런 일은 이번만이 아니다. 몇 달 전의 일이다. 신문을 보다가 모조리 못난 놈들만 사는 모양이지. 힘껏 한다는 것이 이 꼴이야 라고 내던졌다. 한 정당의 인사행정에 화가 났던 때문이다. 아버지, 응. 왜 밤낮 화만 내지 말고 아버지가 있으면 되잖아요. 아버지가 하면야 되지. 나는 어린 것들이 안 듣는 줄 알았다가 그만 난처해지고 말았다.
자기는 하지도 못하면서 밤낮 남들만 욕하나 봐. 그놈은 내 태도가 안 입고 왔던 모양이다. 그래도 옆에 있던 큰 놈이 아버지의 체면을 생각했던지 그 사람들은 정치가고 아버지는 선생 아니야. 그러니까 선생으로서의 일을 잘하면 정치가를 욕할 수도 있는 거야. 훈계식으로 나왔다. 그 얘기를 듣고 먼저 놈은 가만히 있는데 이번에는 밑의 놈이 아버지, 왜? 아버지는 우리나라에서 유명하기로 몇째쯤이나 가요? 이렇듯 묻는 것이 아닌가. 이만저만 곤란한 문제가 아니다. 그런 건 언니 보고 물어봐라. 누가 그런 걸 해보면서 다닌다던? 우물쭈물 해버리고 말 수밖에. 난처한 문제들이다. 그러나 이보다 어려운 문제는 얼마든지 있다. 매주일 오후마다 청년들을 위한 집회를 가지는 것이 벌써 삼 년이 넘었다. 아내는 큰 놈을 데리고 갔으면 좋을 텐데 왜 내버려 두느냐는 것이다. 아내로서는 아버지가 하는 일이면 큰 것들은 알아두어야 하지 않느냐는 뜻이다. 나도 할 수 없이 예, 너 아버지가 매주일 강연회가 있는데 좀 들어두는 것이 좋지 않을까. 좀 어려울지 몰라도 듣도록 했으면 좋을 것 같다. 라고 얘기해 주었다. 권면의 효과가 있었는지 몇 차례 큰 놈이 강좌에 나왔다. 내가 들어서 좀 도움이 됐다고 생각하니 하고 물었더니 예, 도움은 되겠어요. 그런데 아버지가 그렇게 말씀하시고 그렇게 하려고 하면 어렵지 않으세요? 라는 반문이었다. 물론 어렵지. 그러니까 세상에서 목사나 선생이 된다는 일은 참으로 어려운 일이야. 그래도 남을 위해서 얘기를 해달라니까 안 갈 수도 없고. 그러니까 말이에요. 그렇게 좋은 얘기를 하고 그대로 실행하지 못하면 거짓말이 되잖아요. 차라리 가만 계시는 편이 낫지. 그놈은 마치 자기를 아버지 위치에 놓고 걱정해보는 셈이다. 그러니 아버지 된 사람은 어디 가서 말도 자유롭게 못할 팔자가 아닌가. 가난한 살림을 해온 가정에 사치나 분에 넘치는 옷차림과 식사 등은 전혀 없는 셈이다. 재작년 여름 햇볕이 너무 심하게 쪼여드니까 아내가 가벼운 천으로 마루방 창문에 커튼을 해걸었다. 학교에서 돌아온 작은 놈이 한다는 소리가 야, 이제는 우리도 점점 부자가 돼간다고. 휘장이 다 생겼고 근사한데.
이젠 방석만 해 깔면 우리 집도 고급이다 라는 것이다. 어른들은 쓴웃음을 웃었다. 그러고 보니 아직 우리 집에는 손님이 와도 방석을 내놓아 본 일이 없다. 나도 앉아본 일이 없으니까. 가난의 탓인지 게으름의 결과인지는 모르나 사치와 허영은 완전히 금지되어 있는 셈이다. 가락지를 낀다거나 귀걸이를 한다는 일은 없기로 했다. 몇 해 전 아내가 며칠 동안 선물로 받은 반지를 낀 적이 있었다. 나는 별로 큰 관심도 없이 귀부인이 되었군요. 건강이나 미관상 좋아 보이지 않는데 불필요한 관심을 쓸 필요도 없고 그저 예수님의 가족만큼 가난하게 사는 편이 제일이지 라고 말했다. 그 뒤 아내의 반지는 자취를 감추었다. 나는 지금도 손가락에 아무것도 없는 편이 좋다고 생각하고 있다. 이런 분위기니까 애들에게 사치라고는 금물인 셈이다. 그러면 그럴수록 대수롭지 않은 물건에도 애들은 큰 기쁨을 느끼곤 한다. 며칠 전에도 여학교 일 학년짜리가 새 옷이 한 벌 생겼다고 얼마나 좋아하는지 모른다. 오, 육 일 동안은 기분이 좋아 공부에도 신이 나는 모양이다. 아내에게 물었더니 천 원 정도의 옷이라는 것이다. 천 원의 값치고는 대단한 기쁨이라 생각하고 웃었다. 바로 어제는 초등학교 상급반 놈이 소풍이라고 야단이다. 아버지 내일은 소풍인데 얼마나 주실래요? 야, 아버지가 너 같았을 때는 도시락 외에 계란 한 알이면 됐었다. 그건 할아버지가 잘못이지. 하여튼 생각해 하세요. 그래도 크게 믿는 모양이다. 삼백 원을 주면서 버스값은 따로 없다 했더니 약간 섭섭한 모양이다. 그러나 요사이 나는 몇 주간 동안 어려운 문제를 지니고 있다. 저 어린 것들을 어떻게 고생을 좀 시켜야겠는데 어떻게 하면 좋으냐는 방법 때문이다. 저렇게 옷 한 벌, 돈 백 원에 기쁨을 감추지 못하는 것들에게 고생을 시킨다는 사실은 가슴 아픈 일이다. 생각하고 싶지도 않다. 맛있게 먹이고 이쁘게 입히고 즐겁게 놀리려면 불가능한 것은 아니다. 그러나 아무리 생각해도 고생은 시켜야겠다. 나는 그런 시절에 지나친 고생을 해왔지만 그 고생의 값이 얼마나 귀했다는 것을 지금에 와서 더욱 높이 느끼고 있다. 이제 저것들이 아무 고생도 없이 그대로 자란다면 약해지고 무능해지며 스스로 앞날을 개척해가는 힘을 잃어버리게 될 것만 같아 보인다.
그래서 요사이 생각한 것이 초등학교까지는 집에서 심부름이나 하면 되지만 중학교에 들어간 뒤로는 어떤 일이나 책임을 지고 일하여 월급을 주기로 작정해 보고 있다. 고등학교 때에는 완전히 일을 가져야 하며 대학에는 수고의 대가 이외에는 경제적인 원조를 주지 않을 작정을 해보고 있다. 사랑하는 어린 것들에게 고생을 준다는 일은 마음 편한 일이 아니다. 그러나 사랑하기 때문에 그것들의 유능한 앞날을 위하여 고생을 주고 채찍을 드는 것이 아버지라는 직업의 고달픈 책임이기도 하다. 그러나 나는 남들과 비교하여 또 하나의 무거운 책임을 지니고 있다. 그것은 나의 자식들에게 대한 신앙적 책임이다. 종교인의 입장에서 본다면 가장 사랑하는 이들의 신앙적 태도 여하만큼 큰 관심을 가지게 하는 일이 없다. 그 때문에 예수께서는 베드로를 사람을 낚는 어부로 만드셨고 무지한 제자들에게 나는 너희들의 생명은 천하를 주고도 바꿀 수 없는 것으로 본다 고 말씀하셨다. 그러니까 나의 자식들의 신앙에 대한 관심은 무엇보다도 강하다. 그러나 그 뜻이 강하기 때문에 그 방법은 더욱 어려운 것이다. 싫증을 느끼도록 강요한다면 혐오와 반발을 길러줄 것이며 그대로 내버려둔다면 종교에 무관해지고 만다. 그렇다고 세상적인 방법과 수단을 쓴다면 그것들의 마음에 고귀한 신앙을 세속적인 것으로 바꿔버릴 가능성이 많아진다. 참으로 어렵고 근심스러운 일이다. 오랫동안 고민한 나머지 한 가지 사실만을 아직은 얻고 있을 뿐이다. 어린 것들의 신앙과 장래를 위하여 기도를 드린다는 일뿐이다. 모니카의 기도가 어거스틴을 찾았고 어거스틴의 인격과 신앙이 천수백 년 동안 유럽 세계를 이끌어갔다면 어린 것들의 앞날을 위한 기도야말로 아버지로서의 최고의 사명일는지도 모른다.